네, 전해드린 대로 이스라엘에 있던 우리 국민 192명이 오늘 무사히 귀국했습니다. 아직도 이스라엘에는 800여 명이 남아 있습니다. 현지에서는 하루에도 몇 번씩 경보가 울리면 방공호로 대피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현재 명형주 YTN 리포터 연결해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예루살렘에서 명형주입니다.
예, 일단 지금 계시는 곳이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인근에도 포 공격이 있었던 걸로 아는데 지금 안전한 곳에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오전 6시인데요. 밤사이에도 아직 공격은 없었고요. 예루살렘은 가자에서 한 75km 떨어져 있는데 지금까지 한 6번 정도 공습을 올렸던 것 같습니다.
6번 정도 예루살렘 인근에도 공격이 있었던 겁니까?
<clears throat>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행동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까?
네, 우선은 로켓 경보가 울리면 저희 예루살렘 같은 경우는 75km나 떨어져 있기 때문에 45초 정도가 안에 저희가 방공호를 들어가야 되는데요. 보통 2000년대 이후에 지어진 아파트에는 그 각 집마다 방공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공호에 들어가서 창문과 문을 다 닫고 이 경보가 끝나고 한 15에서 20초 정도가 지나면 쿵 소리가 대부분 들리는데요. 그 쿵 소리가 보통 날아오는 로켓을 아이언돔이 격추시키는 소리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홈페이지, Command Center라고 민방위 사령부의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예.
거기에서 지금 나가도 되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방공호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울렸던 경보는 언제쯤이었습니까?
어제 오후였습니다.
어제 오후에요. 그럼 그 당시 상황도 비슷했습니까? 지금 설명해 주신 거랑?
네, 맞습니다.
그때도 큰 피해를 받으신 건 아니고요. 정말 다행입니다. 일단 저희랑 연결된 상태를 보면 인터넷은 좀 잘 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기반 시설이 좀 많이 파괴됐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네.
수도나 전기 뭐 이런 건 좀 어떻습니까?
수도나 전기나 이스라엘 쪽의 인프라에는 거의 공격을 받지 않았고요. 대부분 아이언돔에 의해서 격추됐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피해는 아이언돔을 피해서 들어왔던 이제 직격탄을 받았던 데가 대부분 주거 지역 아슈켈론이나 아슈도드, 가자와 굉장히 가까운 지역에 집들이 직격탄을 맞은 경우가 있고 인프라, 이 전기나 수도나 이런 시설에는 전혀 피해가 없습니다.